알아봤어?
급한가 보네. 그 전에 줄 건 먼저 줘야지.
먼저 말해.
입씨름할 시간에 백 선배부터 찾아야 하지 않겠어? 선배, 오늘 정신과 진료받았어. 다량의 의약품도 처방받아갖고. 거기 의사 중 한 명이 나랑 친하거든. 어디로 갔는지 보려고 주차장 씨씨티비 요청해놨어.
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
요 며칠 이상 신호 못 느꼈어? 백 선배 같은 사람이 쓰러지고 방송사고 낼 뻔하고. 그 이상하지 않았냐고. 네가 와이프잖아.
과로 때문이었어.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고.
관심사가 딴 데 있어서 못 본 건 아니고? 선배, 어쩌면 나쁜 선택을 했을지도 몰라.
그걸 말이라고. 그런 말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해?
지난 이틀간 내가 본 백 선배 모습은 그랬거든. 넌 네가 백 선배를 제일 잘한다고 자신하지. 착각하지 마, 내가 더 잘하니까. 우린 칠 년 동안 한 팀이었어. 십 년 넘게 부부로 산 너보다 내가 더 많은 걸 겪었고.
너야말로 착각하지 마. 네가 겪은 건 아무것도 아니니까.
그래? 그럼 넌 알아? 백 선배가 밤마다 꾸는 악몽이 뭔지?
뭐?
백 선배가 네 아버지 서 회장을 어떤 마음으로 보는지는 알아?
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네 아버지를 처음 만난 게 아니야, 두 사람. 그것도 몰랐나 보네.
무슨 뜻이냐고.
백 선배 네가 제일 잘한다며. 직접 물어봐. 돌아오면 말이지.